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11월 2주차가 시작이 됐는데요. 이번 주에는 무려 5종목이 상장을 합니다. 그 중에 첫 타자 쏘닉스의 상장일 체크포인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5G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RF 필터 파운드리 업체였고요. 공모가는 7,500원, KB증권에서 배정을 받았습니다. 기본적으로 5G 쪽이라서 시장에서 선호하는 섹터가 아니기는 했어요. 자, 최종 배정 내역부터 보시죠. 우리 사주 미달은 없었고요. 기관 투자자 미납도 없습니다. 우리 사주 1인당 평균 배정 금액이 1,000만 원 정도가 됐고 다 소화가 됐네요. 자, 최종 확약 비율은 5.39%로 매우 낮습니다. 수요 예측 때에도 1.39%밖에 안 돼서 기대를 안 하긴 했는데 진짜 낮긴 하네요. 적용을 해서 최종 유통 가능 물량을 계산을 해보면 30.48%에서 29.68%로 감소하고요. 금액으로 계산을 하면 약 385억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수급이 붙으면 소화가 안 될 정도는 아니지만 가볍다고 하기에는 확실히 애매한 것 같아요. 자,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주체별로 비중을 따져보면 확약이 워낙에 낮다 보니까 국내 기관의 비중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기존 주주, 그 다음 일반 청약자 순서입니다. 상장일에 유통 가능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기존 주주는 벤처금융, 전문투자자, 법인주주, 개인주주, 다양한 주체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벤처금융의 지분율이 6.81%로 가장 높죠. 이 FI들의 투자 단가는 2,000원, 4,000원대, 5,000원 이런 식으로 공모가 7,500원보다는 다 낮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exit할 가능성은 꽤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쏘닉스는 다수의 VC들로부터 계속해서 투자 유치를 받아왔어요. 그래서 그들의 지분율이 전체 상장 주식수의 50.54%에 달하거든요. 그 중에 일부는 보호예수가 걸려있는 거고 앞에서 봤듯이 6.81%에는 보호예수가 안 걸려있는 거죠. 자발적 보호예수에 동참해준 수량이 굉장히 많아서 상장 당일에는 다행이기는 한데 1개월 뒤부터는 또 시장에 풀리게 되는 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해서 빨리 수익 실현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최종 조건부터 다시 정리를 할게요. 확약 비율은 5.39%, 또 최종 유통 가능 물량은 29.68%, 기존 주주의 비율은 10.26%가 존재합니다. 기존 주주의 투자 단가는 공모가보다 아래고요. 또 1개월 뒤부터는 보호예수 풀리는 FI들의 물량까지도 조심을 해야 합니다. 자, 유통 가능 금액은 약 385억 원, 시가총액은 약 1298억 원 정도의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확약 비율이 우선 매우 낮아서 아쉽고 유통 시총은 그래도 부담이 큰 수준은 아닌 그냥 그런 저런 저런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유통시총 300억 원대의 최근 종목들을 체크를 해보면 유진테크놀로지, 퀄리타스 반도체, IMT 등등이 있는데요. 쏘닉스처럼 최종 확약이 5%대로 낮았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와 센즈랩을 보니까 얘네들은 그래도 상장일에 수급이 붙으면서 꽤 좋은 성과를 내줬더라고요. 하지만 그때에 비해서 확실히 상장일 신규 상장주에 대한 단타 수급이 조금 죽기는 했죠. 그리고 최근 세 종목을 보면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잖아요. 물론 유진테크놀로지는 유투바이오와 동시 상장을 했기 때문에 그 부정적인 영향을 더 받았기도 하겠지만, 아무튼 보시면 쏘닉스가 이 세 개 종목에 비해서 조건상으로 더 나은 부분이 딱히 없기 때문에 저는 기대치를 확 낮추고 접근을 해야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내 맘대로 주가 계산은 그냥 참고만 해서 보세요. 쏘닉스는 현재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공모가를 산정할 때 24년과 25년 추정 순이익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기대 주가를 계산하는 게 쉽진 않은데요. 저는 24년 추정 순이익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주가를 계산해 봤습니다. 상장일에는 보통 주가가 valuation보다는 훨씬 펌핑이 되어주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그냥 24년 추정치를 그대로 적용을 했어요. 할인율 적용해서 현가화시키지 않고. 네, 비교 기업들의 PER은 최근 4개 분기 순이익과 11월 3일 종가 기준의 시가총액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평균 PER은 16.61배가 나왔고요. 곱하면 평가 시가총액은 약 1,976억 원. 적용 주식수로 나눠보면 주당 평가가액은 약 11,417원으로 산출이 되더라고요. 그렇다면 공모가 7,500원 플러스 52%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저는 30%에서 50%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단독 상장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 밀어붙여준다고 하면은 매우 감사한 거고, 그게 아니면 그냥 적당히 예상한 수익 구간만 줘도 감사하겠다라는 마음이기는 합니다. 자, 올해 상장한 통신 관련주로는 센서뷰와 자람테크놀로지가 있었는데요. 이들 또한 미래 추정치 기반의 공모가였고 상단을 초과해서 이게 과연 맞나 싶기는 했었는데 그럼에도 상장일의 성과가 좋았습니다. 자람테크놀로지는 유통가능 금액이 100억 원대라 규모 메리트가 좀 컸다고 보기도 하고요. 센서뷰는 유통가능 금액이 쏘닉스랑 비슷하긴 했거든요. 근데 확약 비율에는 차이가 좀 크죠. 쏘닉스는 5%대, 센서뷰는 거의 37%. 또 그 당시와 현재는 신규 상장주 수급이 조금 다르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런 케이스가 되어준다면야 참 기쁘겠지만 요렇게까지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가 청약일에 청약을 할지 말지 기준점을 잡을 때에도 30%를 기준으로 잡았었거든요. 풀청약을 했을 때 30%만 가져도 그래도 파킹 4일치 이자보다는 남는 게 있을 수가 있겠다. 그래서 상장일에 혹시 30% 이상 더 가준다고 하면 고마운 거고, 그게 아니면 30% 정도만 먹어보자. 요런 마음으로 저는 접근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편할 것 같아요. 자, 상장일의 주가 범위는 4,500원에서 30,000원까지 움직일 수가 있겠고요. 30% 기준의 주가는 9,750원, 50% 기준의 주가는 11,250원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쏘닉스는 균등을 2주 또는 3주까지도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균등 2주를 기준으로 했을 때 파킹 이자와 수수료를 이기려면 25% 이상에서는 팔아야 되겠습니다. 근데 수수료가 없었거나 균등을 한 주 더 받았다면 기준치는 조금 낮아질 수가 있겠죠? 각자 직접 계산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서 얘기했듯이 30%를 기준으로 잡고 참여를 했었으니까 30% 위에서 팔 수 있다면 thank you라고 마음을 먹고 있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예상보다 더 낮은 수준으로 시초가가 출발을 하게 된다면 제가 정리했던 내용대로 9시에서 9시 10분 사이에 시초가를 깨고 내려오는 흐름이라면 바로 매도하거나 반등 줄 때 매도를 해버릴 거고, 시초가 위로 올라서주는 그런 흐름이 나와준다면 시초가를 깨지 않는 선에서는 지켜보다가 적당히 마음에 드는 선에서 매도를 해보는 것으로 기본 전략은 잡고 당일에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상장일 라이브로 만나뵐게요. 지금 공매도가 금지되면서 2차전지 관련주들, 특히나 에코프로 그룹주 막 상한가 치고 난린데요. 이게 숏커버링에 따른 단기 흐름에 그칠 것인지 우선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청약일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2차전지 쪽으로 이렇게 수급이 쏠려버린다면 신규 상장주 상장일에는 좀 부정적일 수가 있거든요. 요것도 또 내일 어떤 영향이 있을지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